안녕하세요. 오늘은 덤불속을 헤매고 있습니다. 이 덤불속을 왜 왔냐? 지금 앞에 보이시나요? <laughs> 이곳에 더덕을 만나러 왔어요. 그런데 몇 년 전에 왔던 곳인데 산이 너무 우거져 버려서 더덕 찾기가 너무 힘이 듭니다. 아직 나뭇잎들도 많이 붙어 있어서 지금 더덕도 단풍이 지고 이제 낙엽이 될 시기라서 이 구분도 힘들고요. 씨방도 달려있지 않아서 찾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런데 돌고 돌다가 이렇게 더덕 싹입니다. 지금 이미 낙엽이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끝까지 올라가 보아도 씨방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찾기는 더욱 힘들지만 그래도 이렇게 하나에 만났습니다. 뿌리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이고, 여기 이렇게 더덕이 보입니다. 더덕이 캘 시기가 충분히 되었거니 하고 올라왔는데 지금 한참을 놀았는데 오늘 처음 만난, 아이고, 더덕입니다. 에이, 머리 쪽 보면 나이는 제법 먹은 것 같은데 크기감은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자, 이 녀석 데리고 주위를 좀 더 돌아볼게요. 더덕 향기 아주 끝내줍니다. 자, 이동해 볼게요. 자, 또다시 더덕 싹대를 하나 만났습니다. 이 녀석은 이렇게 내려가서 밑에는 아직 단풍이 들어있고요. 쭉 쭉 줄기를 따라 내려가 보면 여기로 이렇게 싹대가 박혀 있습니다. 지금 본디 갱이로 푹푹 찍어 캐는데 좀 보여드리려고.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하나 볼 때마다 더덕 향기가 솔솔 아주 진하게 나고 있습니다. 자, 이 녀석 데리고 좀 더 돌아볼게요. 싹대가 <laughs> 상당히 실한 더덕을 만났습니다. 이렇게 씨방들도 달려 있습니다. 자, 줄기를 따라 쭉 내려오다 보니 이렇게 그런데 이 옆쪽으로도요, 이렇게 줄기가 하나 뻗어나가 있습니다. 이게 하나인 줄 알고 좋아했더니 이렇게 한 녀석이 내려와 있고요. 그리고 이 줄기 따라서도 쭉 내려와 보니 에이, 하나가 아닙니다. 자, 하나 이쪽에 있고요. 자, 이쪽에 또 하나 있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 아이까지 세 개의 더덕이 한자리에 있습니다. 버섯이랑은 틀리게 더덕은 맨손으로 캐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두꺼비 마냥 거칠은 손이 흙을 만지면 더 보기 싫어질까봐 장갑은 끼고 캐겠습니다. 크기감이 좋았으면 좋겠어요. 자, 더덕 머리가 보입니다. 에이, 생각보다 뿌리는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도 참. 그리고 이 녀석까지.
아직은 싹대가 뿌리에 붙어 있어서 캐기가 쉬운 편입니다. 이제 초겨울이 되면 싹대들이 날리는 경우도 많고 짐승들이 지나가면서 건드리고 가면 도무지 찾을 수가 없습니다. 자, 깊이도 박혔네요. 아이고. 자, 이렇게 세 개의 더덕을 만났고요. 한 자리에 저 정도 보면 운이 좋은 편입니다. 자, 이 녀석들 데리고 이동해 볼게요. 또다시 만났습니다. 자, 저 덤불 속을 헤매이다가 능선 가까운 곳에 혹시나 하고 올라 보았는데요. 여기에 자, 이렇게 씨방들도 보이고요. 여기 단풍이 한참 예쁘게 들고 있습니다. 이 녀석만 있느냐? 그게 아닙니다. 요 옆으로도 이렇게 이미 낙엽되어 가고 있는 더덕 싹대도 보이고요. 자, 이렇게. 그리고 그 옆에는 한창 단풍이 들고 있는 아이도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의외로 운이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laughs> 이렇게 더덕들이 반겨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캐볼게요.
흙살이 좋아서 캐기 좋은데 이렇게 아이고 나무 뿌리들 때문에 조금은 걸리적거립니다. 그래도 갱이를 안 쓰고도 캘 수 있는 좋은 흙이 있는 곳입니다. 자, 오늘은 안 갖고 왔는데요. 다음 더덕 산행할 때는 씨를 구해놓은 곳이 있어서 그 씨 좀 뿌리면서 다녀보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이렇게 새 아이, 새 아이가 아닙니다. 여기는 어리게 올라오는 더덕들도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 밑으로도 여기는 바람이 잘 통하는 능선이라서 이 녀석들도 훗날 튼실하게 잘 자라줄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보이는 아이들도 또 있는데요. 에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에이, 너무 작아요. 다시 묻어놔야겠습니다. 자, 이 녀석들 데리고 좀 더 돌아볼게요. 자, 또다시 하나의 더덕을 만났습니다. 자, 이렇게 씨방도 달고 있고요. 자, 이 씨방은 이렇게 땅 쪽으로, 바닥 쪽으로 이렇게 놓아두면 알아서 터져서 내년 봄에는 싹을 올릴 겁니다. 자, 이렇게 싹대를 찾아 내려가다 보면 이렇게 아래쪽에 보입니다. 뿌리가 좀 컸으면 좋겠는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예전에는 200g, 300g짜리 캐서 술도 많이 담았었는데 이제는 그런 아이들 보는 게 정말 힘이 듭니다. 데리고 좀 더 돌아볼게요. 이번엔 씨방들이 완전히 벌어져 있는 아이들도 보입니다. 초점이 안 맞아요. 이런 녀석들은 어머, 벌써 씨가 다 떨어졌나 봐요. <laughs> 자, 이쪽으로 싹대를 쭉 따라가다 보면 요 밑쪽으로 장갑 좀 끼고요. 이렇게 싹대가 땅에 꽂혀 있습니다. 자리는 더덕들이 자라기 정말 좋은 자리인데, 어떻게 크기감은 그렇게 크지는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아이고, 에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또다시 하나 데리고 좀 더 이동해 보겠습니다. 덤불들이 엄청 우거져 있습니다. 그래도 <laughs> 열심히 돌아보겠습니다. 아직 낙엽이 지지 않아서 눈이 너무 아파요. 다 <laughs> 단풍 든 것처럼 색깔이 더덕이랑 잎이 비슷해서 그래도 잘 찾아볼게요. <laughs> 자, 약초 하나 소개할게요. 이 녀석은 진삼이라고 합니다. 진삼이 지금 씨방이 곱게 연그렇고요. 이 녀석들은 따서 이렇게 근처에 뿌려놔주면 그래도 발화율이 상당히 낮지만 <laughs> 보면 이렇게 해주고 있답니다. 요 진삼도 지금 단풍이 곱게 들었는데요. 요거는 당뇨 질환 있는 분들한테 좋은 약이 됩니다. 그래서 가끔 보면 채취를 합니다. 자, 지금 요 위에도 이렇게 곱게 단풍이 든 아이가 보입니다. 자, 이 녀석들은 뿌리를 뻗는 게 직근으로 뻗지를 않고 옆으로 뻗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라는 속도도 상당히 느려서 볼펜 두께 그 정도 되면 10년 정도 자랐다고 보면 된다고 한답니다. 그 정도로 자라는 속도가 상당히 느린 아이입니다. 자, 뿌리 모양 보여드릴게요. 아, 한 뿌리가 아니라 두 뿌리였네요. 자, 뿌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 녀석은 말씀드렸지요? 당뇨에 많이 사용되고 있는 진삼이라고 합니다. 자, 산속에 오미자들도 붉게 아주 예쁘게 익어 있습니다. 자, 5가지 맛이 난다는 오미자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맛은 아우, 신맛인 것 같습니다. 그것이 갈증 해소시켜주고 그러는데 상당히 좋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여름에 발효액 만들어 놨다가 찬물에 타서 얼음 동동 띄워 먹으면 갈증 해소도 되고 정말 맛있는 음료가 됩니다. 자, 이 녀석은 오미자입니다. 아우, 셔.
좋아 좋아. <laughs>
다예요?
동창회 준비 끝. 아, 담배 한 대 피고. 야, 거기선 진짜 하느냐? 네. 여기 지금 캐난 거 봐봐. 이야, 완전히 뿌리 터져서 맨날 터지면서.
오늘 내가 안 되지 왜?
아유, 팔이 바보가 됐는데 되겠어요.
나도 허연 거 보고 싶다. 야, 허연 게 안 나온다. 아, 여기선 산 같은 것 좀 캤어.
이게 낙엽이 많으니까 그 북. 아, 그 다음에 안 잘라지는 거야. 내가 와서 또 콩다를 잔뜩 쓸어봤고.
아유, 한 번 쓸어가지고 안 돼서 두 번 쓸어.
아, 뭐 딸다 말았어.
줄이 세워 사와야지 안 되겠던데.
굴? 많이 먹어야 돼.
먹어 앉아서.
네.
맛있다, 야. 혼났어.
국물 진하게 지금 더 우리고 있으니까 국물까지 다 드셔야 돼. 이 자라가 다 국물에 녹아 있어서.
야, 이거 잘하고 이게.
아, 이거 몇 가지가 들어간 거야? 다 들어갔지. 옷에다가.
아유, 이건 어디 가서 못 먹는 거다. 이게 생각을 하면 돼.
산양삼에다가 자라에다가.